코가 어딨다고.
<laughs> 때려주고 싶대.
때려주고 싶다는데요?
핫!
<laughs>
어.
<laughs> 인정. F라서 지금 마음 존나 상했음. 존나 팬다.
아, 칭. 제발.
윈디, 윈디 한번 해보자.
민디요?
야.
<laughs>
아, 오늘 비.
아, 진짜 잼민이들.
아, 뭐하냐?
아, 맞
뭐야, 이거 내가
내가 하면 안 된다.
아니야, 맥 왜 이렇게 화났어?
어.
맥 진정해.
아니, 화날 게 아니라.
아, 맥 지금 약간 쫀심.
뭐 할래요? 뭐 할래요? 뭐 할래요?
윈디 하고 싶대.
아, 파라 할래.
아, 윈디 안 해도 돼요. 윈디 안 해도
눈치
아, 안 해도 돼?
돼요.
보는 중.
아니야.
기분 좀 상했다.
감사합니다.
제 옆편 지금 여기 없죠.
싶어가지고 지금. 아,
맞아, 맞아, 맞지, 아니.
너.
메르시 한다고? 나 메르시 좀 데려와도 될까?
존나. 네네.
예.
아, 이게 안전해. 저기 메르시 있고.
밀 수 있음.
하긴, 여기도 메르시.
어, 리퍼 올라갔다.
어, 당신 거기 리퍼, 리퍼가 거기 옆에 리퍼 도망쳐, 도망쳐.
리퍼!
와, 씨. 저렇네.
뭐야, 이거. 잠깐, 총 갈아야 돼요.
뒤로 리퍼.
뒤쪽에 리퍼 있지 않나?
바닥, 바닥 파라 한번? 뭐야? 보세요.
이 층 다 먹혔는데, 우리?
아. 음, 그 후방에서 나와요?
아, 아이고.
아유, 죄송해요.
와, 불쌍해.
아, 무슨 거 봐.
어, 안 돼, 안 돼, 일로.
분수대 쪽에 있어요, 파, 메르시님.
이 뒤에서 리퍼 소리 난다. 여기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뒤.
리퍼가 여기.
어, 리퍼 확인. 저 못 날아요.
응.
나 때려주고 싶다는 건가?
좀 빠졌어요?
리퍼 우리 위메 자리
저 왔어요?
났다.
알지?
비빌 수 있긴 함? 비빌 수 있긴 함? 이거 메르시한테 한번 가보.
리퍼 우리 뒤에! 애쉬 쪽.
천천히 하세요.
맞아. 왜 이렇게.
안 돼, 우리 메르시. 안 돼, 이거 사려. <laughs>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 진짜 별풍 개 너무하네.
아니요. 다시 가야 될 듯.
응.
어, 어, 저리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야, 존나 무서워, 미친.
와, 파라 치명상 떴다 안 떴다 떴다 안 따가.
야,
진심. 와, 우짬 좋네.
와우.
나 방금 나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존나 무서워.
와, 어, 왜 이러세요?
야, 비벼.
어, 가능, 가능한 건가, 너?
야, 미쳤어?
안 돼, 이거 안 돼.
미쳤냐고?
리퍼 왼쪽 이 층에.
아, 맞춘?
친구들아, 행복 윈디를 하고 있니?
리퍼 오른쪽 이 층.
망령아 빠지는 소리.
리퍼 순, 텔 탔거든? 오른쪽 이 층쯤으로.
예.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죽지 마요.
나 발키리 뺐어요? 어이구.
아이고야. 어쩜 좋니.
혹시 우리, 아, 메르시 죽었구나.
못하게.
바로 컷.
음, 원일이야. 어, 나가기가 좀 그런디?
응, 이거 맥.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리, 메이 자고 있거든.
어, 잘 지었다.
미안, 나 힐 없어서 자일했어.
조심하세요. 어?
코너 못
어머.
아,
돌아왔다.
어, 나이스.
이거, 우리 하나 물려요?
멜시님.
뭐예요?
괜찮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메, 메르시 필이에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난리다.
어머, 뭔데, 뭔데.
그 윈스턴. 먹었어, 먹었어.
와, 잘 먹었다.
나이스, 잘 먹었다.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아나 물린다. 힐라인 다 물려.
메르시도 물려.
아이고, 어쩜 좋노.
이거 그냥, 그냥 리퍼 할게요, 저도.
아,
죽겠네.
부기해야 되나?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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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우리 어떡하냐?
응.
큰일 났네.
다 다쳐.
자, regroup 합시다. 남아있는 사람은 살아봐요.
어, 여기 나가는 길이 좀 무섭군요.
아, 이거 후보 에반가?
우리 바로 위에 리퍼 텔 탔거든?
또 나왔나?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고마워. <laughs> 얘, 궁 있어서 내절한다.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
궁 있어서 내절한다.
자, 뺐다, 뺐다.
뭐 살렸네?
갈 수 있나, 이거? 뭐야, 이거 리퍼.
있을 수도 있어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개피.
이거 절대 안 내려가는데?
와, 씨.
아, 우리 디바, 잠깐만. 디바 매트릭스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가요, 잘.
아니, 상대 디바 있어.
아.
우리 원숭이 케어, 원숭이 케어.
어, 어!
어? 공 있었는데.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이고, 죄송해요.
리퍼 또 가요?
말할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마. 이게 끝이야. 내 윈스턴.
우리 뒤에 립, 원숭이 온 것.
원숭, 원숭 잘 밀었다? 그래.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잠깐만! 나 잠깐만 실수!
어, 있어?
아!
얘들아.
원숭이, 아니, 뭐야, 리퍼 이 층 갔어요?
아.
이거 뒤에 뭐야. 아, 살려줘.
나 뭐하냐.
우리 다른 거 해도 되지 않아요?
아, 예.
다른 거 해도 돼요?
어, 다른 거 해도 돼요.
아, 그냥.
어, 그냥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하세요.
네, 다 딜해도 됨.
음, 음. 죽으면 대머리.
이거 오른쪽에 리퍼 돌거든요?
어, 저 있어.
어, 하긴, 궁은 없어요.
우리 뒤, 어, 나이스.
어.
힐 패스?
메이공 다시 돌았어요?
네.
네. 먹어주겠지.
응?
아, 매트릭스.
잡을 수 있나? 아, 실수.
아나 수면 빠지고. 디바 이 층 갔어요. 디바 혼자 이 층인 거.
이 층에 디바.
야, 그,
반피? 아, 반피래.
아이씨, 내가
살짝 긁혔음.
어, 정말 저 있어?
더 가면은 메이 반 잡아먹힐 것 같으니까 좀만 뺄게요.
메이 위치 계속 알려주세요.
에휴.
이 층에 디바 올라갔어요.
이 층 디바. 리퍼, 리퍼 화물.
근데?
어, 화물 확인.
오,
먹었어요, 먹었어요?
와, 나이스.
개 나이스.
다
재워놨는데.
어?
존내 잘하죠?
귀엽다.
힐 밴, 라인 힐 밴.
아! 리퍼야.
나 총 갈아야 돼.
라인 힐 밴이야.
우리까지 합당했네?
나이스. 이거 좀 잘 준 것 같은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녹이자, 라인 녹이자.
어, 녹인 거거든.
뒤에
우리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확인, 뒤에 리퍼 확인.
나이스. 우리 원일, 원일, 원일.
잘. 아, 나 근데 자불 일 초예요.
나이스.
아이고.
망조, 망조, 망조. 아, 라인이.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다.
안
와.
걸리다.
시간이라도.
맞아, 시간이라도 태워보자, 최대한.
맞아, 밥이, 밥이 버텨줄 거야.
한 명씩 비벼. 밥이 비비고, 그 다음은 안 하고, 그 다음 안 하고, 아이고, 그 다음은 내가 가야 하고.
뭘 하면 아, 날
<laughs> 나, 나 버텨볼게, 친구들아.
아!
나 버텨볼게.
내가 좋아, 좋아. 나 내가 잡아볼게.
야,
야, 달려.
야, 이 분, 이 분까지만 빼보자, 이 분까지.
무조건 비벼. 그래, 달릴 수 있는 거 무조건 해.
일 분대로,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잘 막았는데.
아니, 진짜, 진짜 힐 밴 다, 다 먹어, 매트릭스로.
맞아, 맞아. 까비, 까비.
다 먹혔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 하징.
공격.
아니면 윈디햄 하든가.
아, 맞다.
날라댕길 거면.
힐은 누가 주는데? <laughs> 힐은 누가 주는데?
일? 일. <laughs> 알아서 돌아와야지.
아, 뭘 알아서야. <laughs> 이렇게.
알아서 heal pack 먹어.
<laughs> 맞아.
윈디햄 해볼까?
햄터리는 알아서 heal pack 먹어.
<laughs> 햄토리는 알아서 heal pack 먹고.
어? 맞아. 터져나가는 건 누군가지만 나는 알아서 살아.
해봐.
난 상관없어. 해보자.
한번 해보자.
<laughs>
재밌을 것 같아. <laughs>
내일은 메르시가 주겠지.
맞아, 힐은 메르시가 주겠지.
음.
아, 루시우 말고 그러면 모이라를.
아.
그래봐요. 근데 모이라보다 루따기가 낫지 않아?
루시우가 나. 그래?
아, 그래? 모이라는 소멸 쓰는 순간 포커싱 존나 당하잖아.
하긴. 이속이 낫지. 자, 뛰어가보자, 친구들아.
응. 아직 그래.
아, 브리기테랑 나랑 같이 팬다.
친구들아, 나는 돌아서 이 층을 한번 빠져볼 테니까.
곧,
그래, 그래.
어디로 갈까? 이 층에 그렇겠니?
엄청 쿵쾅거린다.
자리하네요. 아, 삼, 삼탱이네.
야,
야타가 떨어졌어요.
삼탱
야타가 떨어진 거예요. 야타가 삼삼인데?
그 야타 포커싱이요.
그냥, 아. 나 독일 보러 가, 아니, 독일한다. 이거 바티, 바티 잡,
아니, 왜 삼삼을 또 하냐고 아까 했으면 됐지.
잡자, 다시 잡자.
하고 싶나 보지.
하고 싶나 보지.
잘 잡았다. 야타가 필이에요. 야타가 필이에요.
아, 야타 개핀데.
야타가 필이에요.
어, 디바, 부스터, 부스터 한번 해봐요.
잡았어.
아, 올라가네.
힐, 힐 키고 있는겨.
라인이 필이에요.
그래, 같이 도와줄게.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있어요. 깨자, 깨면 좋은데?
아나가 필이에요. 주방 빠졌어요.
그렇게,
그래, 그래, 그래.
아나가 계속 필이에요.
나 자리 앞에는 중, 자리 앞에는 중.
자리아가 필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불사 빠졌어요.
불사가 빠졌어요. 화물은 누가 밀어요?
화, 화물 브리기테가.
우리 그때. 라인만, 라인 원래 있었나? 응.
돼지, 돼지?
아, 씨발, 호그다.
아니, 저기는 일 층 삼삼이고 우리는 이 층 삼삼이요.
어, 이 층 삼삼이지.
야, 도라도는 이 층이지. 와우! 이거 망치 맞아버렸네.
햄터리 자망 갈 거예요.
저슈.
어, 나이스 방미?
오, 나이스, 나이스. 개 나이스.
안 되냐?
와, 존나 아프다.
와, 와, 뭐야?
거냐? 아닌 거냐? 아닌 거지?
도망가,
호그 조심해요.
알았어요. 내가 도는 걸 봤을 거요.
아니, 자두님 또 딜하네, 바티로. 어?
그러지.
여기 이 층 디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야우! 햄돌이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이거 북, 북이 직결 키고 한번 가보, 가볼까요?
돌 빠질 걸?
윈디님들?
아, 철 뺐다.
돌 빠졌어요.
네네. 네네.
직결 키고 가볼까요? 어, 나 갇혔어. 아, 갇혔어!
다치지 말아봐.
그렇고, 게임 그 어, 라인 잘 밀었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라인 존나 패.
<laughs>
라인 패, 라인 패.
하하.
오직 라인만.
하하. 아, 백도 실패했어. <laughs>
이?
빠졌다, 빠졌다.
아, 불타 빼면 알려줘요.
네, 제가 빼봄.
알려요.
다 띄웠어요.
잘했어요. 어, 불사 빠졌다, 불사 빠졌다.
아, 불타
불사 다 빠졌네요. 우와, 나이스 비트. 이거 진짜 나이스 비트거든.
누굴 포커싱하고 있는 건데, 도대체?
아나를 보고 있어요.
아나 하긴, 아나 하긴.
아나가 방 안에 잡았어요.
어, 나이스.
라인을 보고 있어요.
라인 하긴. 같이 봐요, 같이 봐요.
디바가 필이에요. 디바가 필이에요.
아, 제발.
송하나를 봐봐요. 송하나를 보는 거예요. 송하나. 송하나가 필이에요. 아.
아, 보는 중이에요, 저도.
집,
나와, 나와의
라인 보시.
거기 메르시 원일이에요.
아, 이거, 이거 되지 않아요? 라인 개피라 될 것 같은데.
루시우 거의 다 와슈.
네, 돼, 돼, 돼. 이거
돼지.
돼지만 보면 돼요.
돼지 못 오게 밀쳐.
좋다 좋다. 나이스.
에, 그랩도 없다. 이거 스킬 아무것도 없다.
아 근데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어차피 화물은 밀었으니까. 아, 그럼 가는겨? 가는겨?
아, 잠깐, 잠깐만, 나대두더라고, 이거.
가는겨? 아 싫어요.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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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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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대지 마요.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나대지
알았어.
화물 밀어.
마 나대지 마.
아, 어어어.
<laughs>
진정해.
어디.
개 무서워.
아유.
이제 끝. 이 층 갑니다. 똥똥똥.
어, 보자. 여기 이 층 먹을 사람 디바 혼자야.
맞다, 맞다. 아, 바티도 있긴 해.
이 층에서 존내 긁어 존내 긁어.
어, 빼라, 빼라.
이 층 다 우리 거야.
바티 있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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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발할라를 향하여.
하하하.
나 나갔다 올게.
좋아.
화물 좀 밀어줘.
아, 아. 그래, 알았어. 원스콘 화이팅이야.
원숭아!
어, 돌아와.
망치 있을지도.
야우! <laughs> 야, 지를 깰라고 폭탄 쓴 거 실화냐?
아, 진짜?
<laughs>
이 층에 머식이 있다.
가지고. 이, 이, 디바 뭐야, 이
상대 나?
아, 나 자요.
디바 뭐야.
아!
우리 뒤에 디바 있다잉. 이 층에 디바.
아, 알았어요. 응. 어?
라인 존나 패!
확인. 이거.
버선 일 인호. 나 찍어도 되는가?
아이고, 나 이거 힐, 힐 키고 있었는데.
아닌가?
야, 도망가자.
너무
저리 가!
무서워요. 돌아가봐요. 뭐야, 이 디바는? 이 디바는 뭔데?
아이고.
어, 나, 나 집착 광고.
아, 개핀데. 와, 우리 힐러 있냐?
왜 이러세요?
아! 아! 나 밀렸어요.
해보자, 해보자. 친구들아, 해보자.
야, 뭐야, 이거 바티 못 보냐? 못 본, 못 본다. 아!
망치 조심. 아까 썼나? 기억이 안 나요.
아! <laughs> 탱커 갈린 거거든?
안 돼. 아! 아, 부, 북이 살릴라 한 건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잘. 와, 저거 같이 가 되나?
heal pack이 어디? 저 막턴에 들어가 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 비겁하게 딜러를 꺼냈네, 이거. 삼삼하고 있었는데.
뭐라고? 와, 비겁하네.
아, 비겁하다, 진짜.
여기 heal pack 어딨니? 얘들아, 내가 마지막에 들어가 볼게. 이거 상대팀 더 나오라고 꼬셔봐.
응.
꼬셔봐, 꼬셔봐.
야, 다 되냐? 되냐?
얘들아, 터치 되냐?
아, 다, 아, 이거, 이거 레킹 있어서 되는데, 아, 다 있네?
보긴 했는데, 아!
야, 잡이라, 가서 잡이라.
가벼!
잡여봐.
네, 수면총 빠졌어요.
어, 다 빠지면 알려줘.
아이고!
아!
와, 난리다, 진짜. 졸라 난리다.
아!
아,
아, 우리 레킹볼 고통이네.
그만 괴롭혀봐! 그만. 아, 지금 약간 현실로 맞은 기분이거든요? 현실로 개 쳐맞았거든요, 지금?
와, 여기. 지옥.
아, 규빈이 말이 없어졌는데.
아이고, 웃기다. 그러니까, 왜 말이 없대? 이번엔, 어, 예슬님 찍어주자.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